이미지다. 이미지는 그림이다. 한 컷의 그림으로 정리할 수 없다면 당신은 제대로 현대시를 정리했다고 할 수 없다. 한 컷 정리 들어갑니다. 오늘은 꽃을 위한 서시가 되겠습니다. 꽃을 위한 서시. 자, 이 꽃을 위한 서시는 기본적으로는 존재의 본질을 탐구한다라고 하는 다소 어려워 보이는 주제의식을 담고 있지만은 구조는 되게 단순합니다. 구조는 단순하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한밤내 웁니다. 자, 한밤내 나는 울어요. 왜 우느냐? 운다라고 하는 것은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한밤내, 밤 내내 운다. 그래서 울음이 됩니다. 울음이 돼. 나의 울음은 울어서, 내가 울어서 된 그 울음, 나온 울음은 자, 돌개바람이 되어서 이렇게 탑으로 간다라고 했는데, 탑으로 간다. 자, 탑으로 가는데 뭐가 되어서? 돌개바람이 되어서, 돌개바람이 되어서 탑으로 가는데 이 탑을 흔든다라는 표현 나옵니다. 자, 흔들다가, 흔들다가, 탑을 흔들다가. 그러니까 탑이 일종의 존재의 본질을 탐구한다라고 할 때 그 본질을 탐구하는 대상으로서의 탑이 될 수 있겠죠. 그 탑을 흔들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다시 점선으로 돌에 스미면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돌에 스미면. 그 탑을 이루고 있는 돌에 스며들면은 <clears throat> 뭐가 된다고? 금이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금이 될 것이다. 노란색으로 한번 써볼까요? 금이니까. 자, 금이 될 것이다. 다시 나의 울음은 돌개바람이 되어서, 그러니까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는 과정에서 각고의 노력을 기울인 울음은 돌개바람이 되어서 탑의 본질을, 즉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려고 흔드는 행위를 하는데 그 행위 결과 돌에 스미게 되면은, 탑의 구성 물질인 돌에 스미게 되면은 금이 될 것이다. 존재의 본질을 탐구한 결과 성공. 자, 그 결과 탐구해냈다, 알아냈다, 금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나는 너를 이렇게 알아내려고 하는데 역시 너도 존재의 하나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그 너를 탐구하는데 너는 아직 어둠 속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름을 얻지 못했습니다. 존재의 본질을 탐구한 결과는 이름을 얻는 것이 되는 거고요. 이름을 얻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무명의 상태에 있다가 되는 거죠. 아직 너의 본질을 내가 알아내지는 못했어. 탐구하지 못했어. 근데 이 너는 자, 뭐라고 했냐면 얼굴을 가리운 신부여 라고 이제 표현이 나옵니다. 뭐라고요? 얼굴을 가리운 신부여. 자, 이렇게 머리를 딱 따 놓고요. 얼굴을 가리운 신부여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얼굴을 가리운 신부요. 얼굴을 가리고 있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얼굴을 가리운 신부요. 근데 이게 긍정적인 의미로 보입니까? 부정적인 의미로 보입니까? 부정적인 의미로 보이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얼굴을 가리운 신부여라고 하는 것은 존재의 본질을 탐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을 표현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다. 기대감을 표현한 것이다 라는 건데, 이걸 이제 해석을 하자면은 얼굴을 가리웠다라고 하는 것은 얼굴을 가린 걸 치워내는 비교적 손쉬운 방법으로, 뭐라고요? 얼굴을 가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걷어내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 신부라고 했죠. 신부라고 했는데 이 신부의 얼굴을 가리고 있는 것을 살짝 걷어내면 된다. 그리고 <clears throat> 불렀잖아요. 왜 불렀겠어요? 마치 존재의 본질을 탐구할 대상인데 나랑 혼인관계에 있는 여자인 것처럼 표현했잖아요. 그러니까 가까운 관계야, 먼 관계야? 가까운 관계라고 할 수 있고, 따라서 생판 모르는 남보다는, 그죠? 이 탐구할 가능성 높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나는 지금 존재의 본질을 탐구 완료하기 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나는 시방 위험한 짐승이다 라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위험한 짐승이다 라고 시작을 하는 건데, 이 위험하다라고 하는 얘기는 실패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겁니다. 뭐라고요? 실패 가능성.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겠지만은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어. 만에 하나 실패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을 안고 있는 짐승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 혹시 또 뭐 빠진 게 있나 한번 살펴보는데 특별히 없어 보이네요. 자, 이런 정도로 존재의 본질을 알고 싶어하고, 존재란 무엇이냐 알고 싶다. 그러나 내가 노력할 것이고 끝내는 알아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희망을 마지막에 적고 마무리한 작품, 꽃을 위한 서시였습니다.